이월 십칠일 토요일, 하늘은 굉장히 따사롭습니다. 긴 겨울이 지나가고 봄의 완연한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나무들은 이미 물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은 이제 교육청에서 발주한 한옥정자 건축 현장입니다. 에, 지금 옛날에는 어, 통나무를 옮길 때 사람들이 목짐을 해가지고 옮겨서 결구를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에, 크레인이 동원돼서 나무를 옮겨 결구를 하는 모습입니다. 어, 뒤로는 에, 인성관이라고 아주 거대한 에, 한옥 어, 집이 있습니다. 굉장히 에, 크고 웅장합니다. 에, 지금 이 건축을 담당하고 있는 오정현 목수는 예, 사찰을 약 한 오십여 군데, 그 다음에 정자를 한 백여 군데 지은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실력 면에서는 아주 탁월하기 때문에 지금도 쉴 새 없이 수주를 하고 공사 현장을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한옥 그러면은 춥다라고 하는 편견이 있는데 현대식 한옥은 전혀 춥지가 않습니다. 요새는 내장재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한옥 그 내부는 아파트 형식으로 짓고 외관은 이제 한옥으로 짓기 때문에 그 한옥의 그 나무의 고유한 그런 빛깔과 어, 더불어져서 아주 그 친환경적으로 지금은 예, 한옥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예, 단열재가 달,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고 온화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